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다들 아시는 차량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가성비 넘치는 케이 쓰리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자, 기아의 케이 쓰리 일 점 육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등급은 럭셔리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달에 차량이 출고가 됐고요. 십구 년형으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사고 유무는 지금 현재 자, 아쉬운 단순 교환 한 군데 있는데요. 뼈대 쪽이라든지 운행상 지장 가는 교환 부위는 아니고요. 자, 조수석 앞쪽 휀다 이쪽에 단순 교환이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단차 상당히 잘 맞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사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거의 준신차급 스펙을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현재 등급이 럭셔리 등급이죠. 럭셔리 등급이면 그렇게 높은 등급은 아니에요. 딱 중간 정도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옵션을 전차주분께서 상당히 잘 넣으셨더라고요. 딱 필요한 옵션만 딱 넣으셨는데, 아, 상당히 고급 옵션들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이따가 실내 들어가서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기도 하고요. 자, 이 차량 준비하게 된 이유가 스펙 대비 금액이 너무 괜찮아서 차량을 준비하게 됐고요. 같이 영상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앞에 지금 라이트 상태 상당히 좋죠. 이제 백화 현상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자, 전면부 라이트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전방 디자인 케이 쓰리 초기형 디자인을 조금 가져가면서 이 기아의 전형적인 디자인, 앞에 그릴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이 디자인 포인트들 상당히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전면부 관리 상태 상당히 좋고요. 자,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자, 앞 타이어 지금 현재 잔여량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뒷 타이어. 자, 뒷 타이어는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측면부 외판 상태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네, 외관에 지금 문콕도 없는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썬팅지 같은 경우에 농도 상당히 적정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밖에서는 실내가 잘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실내에서는 밖에 잘 보이는 상당히 프라이빗한 썬팅지 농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뒤에 트렁크 lid line으로 넘어가서요. 자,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 공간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안쪽으로 이렇게 깊게 뻗어 있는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이 준중형 차량이지만 제원 자체가 좀 잘 빠져 있어요. 그래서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널널하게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트렁크 하단부에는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과 타이어 공기압 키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뒤 휀다, 뒷도어, 앞도어, 앞에 휀다까지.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외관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문콕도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색상 자체는 화이트 펄 색상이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 차량을 보신다고 하시면 좀 더 영롱한 색상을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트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연식과 키로수가 상당히 좋은 차량이다 보니 지금 외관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았죠. 지금 시트도 거의 사용감 자체가 느껴지지 않고 있는 상당히 깔끔한 시트 상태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키는 메인 키와 보조키 포함하여 총 두 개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동은 버튼식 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시동 걸리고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에서는 지금 현재 시동 걸면서 시스템 점검 중입니다 라고 나오는데, 차량을 시동 걸 때 스캔을 한번 쭉 하는 거죠. 차량에 이상이 있는 부분들을 먼저 스캔을 해서 알림을 알려주는 건데, 자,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경고등 들어와 있는 부분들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지금 현재 정확한 키로수는 이쪽 하단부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사만 사천오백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보시면은 핸들 가죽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자, 핸즈프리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자, 핸들 좌측 하단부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차선 이탈 방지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차선 이탈 방지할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센터 fascia 쪽 보실게요. 자, 정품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지금 보신 것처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송풍구 두 개. 자, 그 하단부에는 풀 오토 에어컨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기아봉 옆쪽으로 보시면은 자, 여름철에 상당히 좋은 옵션이죠. 통풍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조수석 쪽에도 통풍 시트가 삼 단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도 물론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양쪽으로 열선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에는 핸들 열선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그 뒤쪽으로는 컵홀더 두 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armrest 안쪽으로는 깊게 뻗어 있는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위쪽으로는 지금 현재 룸미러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자, 유보라고 적혀 있죠. 유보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유보라는 거는 핸드폰이랑 차량이랑 연결을 해서, 자, 인터넷만 연결이 된다고 하면은 해외에 있으셔도 차량 시동을 걸 수가 있고요. 차량 문까지 잠글 수 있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 블랙박스 앞뒤 두 채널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내장재 영상으로 간단하게 보셨겠지만 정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 상태만큼이나 지금 현재 오염되어 있는 부분들도 없고요. 파손되어 있는 부분도 없이 거의 준신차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는 와, 엄청납니다. 그냥 이용을 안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시트는 베이비카 시트 장착할 수 있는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매트는 지금 호일 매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자, 뒷좌석 공간 보여드리면요. 준중형 차량이라고 해서 뒷좌석 공간이 그렇게 좁진 않아요. 보시는 것처럼 딱 뒷좌석에 어, 탑승할 수 있을 정도, 딱 불편함은 느끼지 않을 정도 재원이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해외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전고 자체가 낮게 나온 차량들이 있다 보니 실내에 탑승을 했을 때 머리가 닿는 경우들이 있죠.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자, 이 차량 준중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자, 보시는 것처럼 네, 천장에 머리가 닿지 않고 있습니다. 상당히 전고 자체도 재원이 잘 빠져 있어요. 뒷좌석에 탑승하신 분들의 편의까지도 신경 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영상을 통해서 지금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상태랑 실내 상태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 지금 현재 십구 년형, 자, 십팔 년 십이월 달 차량이 출고됐죠. 그리고 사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고요. 자, 앞좌석 양쪽 통풍 시트에 차선 이탈 방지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유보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지금 현재 이 차량 판매되고 있는 금액 천육백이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신 차량 궁금하신 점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